안녕하세요, 여러분. 굿모닝 행정학 진행하는 여러분의 영디 최영희입니다. 자, 우리 오늘 소방간부 문제 17번부터 20번까지의 문제 좀 풀어보려고 합니다. 17번부터 20번까지 문제 전체적으로 문제가 다 좋고요. 그래서 문제의 내용들을 좀 꼼꼼하게 잘 뜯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17번입니다. 점증주의 예산이론을 비판하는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랬죠. 정치 환경이 가변적이고 사회의 불안정성이 지속된다. 예산 결정을 파악하는 이론으로는 적합하지 않을 수 있죠. 왜? 점증주의 이론이 아시겠지만 점증입니다. 전년도 예산 그대로 둔 상태에서 추가적으로 예산을 조금 늘리는 선형함수적인 예산이기 때문에 얘는 사회가 불안정하고 정치 환경이 가변적이고 그래서 새로운 예산을 만드는 혁신적인 정책 결정 이런 거 할 때 사실 어렵습니다. 그게 이 2번 선지에도 그대로 나와 있죠. 현상 유지적이고 상당히 보수적인 접근이기 때문에 혁신적인 예산 결정은 어려울 수 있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이 점증성의 판단 기준, 어느 정도를 점증으로 볼 것이냐, 전년도보다 2% 증가할 것이냐, 5% 증가할 것이냐, 10% 증가시킬 것이냐, 이 판단 기준이 상당히 명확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맞는 선지고요. 한정된 재원을 배분하는 과정에서 수요자의 의사보다는요, 기존에 있었던 루틴, 기존에 이미 예산을 받았었던 그러한 기득권자의 논리가 반영될 수 있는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수요자의 의사는 실제 반영되지 않을 수 있는 소지가 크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맞고요. 자, 5번입니다. 체계적이고 포괄적인 예산 결정 방식, 이거는 합리주의죠. 이건 합리주의 예산이 가지고 있는 특징입니다. 기술적 합리성이요. 우리가 소위 얘기하는 기술적 합리성은 목표를 딱 정해놓은 상태에서 그 목표에 대한 적절한 수단을 선택할 수 있는 정도, 이게 기술적 합리성이죠. 여러분 기억하셔야 되는 게요. 네, 우리 항상 합리성이라고 이야기를 하면 늘 사이먼에 대한 내용들만 보시지만 사이먼 이외에도 다양한 학자들이 합리성에 대한 부분들을 설명했던 거 기억하시나요? 우리 디징이라는 학자가 설명했던 합리성에서 이 기술적 합리성에 대한 내용들과 함께 다양한 합리성, 정치적인 합리성, 법적 합리성, 사회적 합리성 이런 여러 가지 형태의 합리성 봤던 거 기억하시죠? 자, 그래서 기술적 합리성을 과도하게 강조한다. 네, 목표 수단에 대한 합리성. 정말 이 수단이 목표 달성에 적합한 수단이 맞느냐, 이걸 설명하는 합리성 강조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5번 틀린 선지입니다. 지금 이 내용은요, 네, 점증주의보다는 합리주의 예산 이론이 설명하는 내용이다. 이렇게 봐주셔야 되겠죠.
자, 18번입니다. 예산과 법률을 비교한 내용으로 옳지 않은 것 이랬습니다. 예산안은 국회의 의결이 필요하고요. 법률안 역시 국회의 의결이 필요합니다. 예산은 하지만 법률과 비교했을 때에는 별도의 공포 절차가 없고요. 국회에서 의결하면 이게 효력입니다. 이게 예산의 성립이라고 얘기해서 제가 예산이 성립된다, 예산이 의결된다 같은 표현이라고 설명을 했었죠. 예산이 확정된다는 표현도 같은 내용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의결 시점에 이게 다 일어나고요. 대통령에 의해서 제2요구된 예산안 말이 안 되죠. 왜? 예산안에 대해선 제2요구, 다시 얘기해서 거부권을 행사할 수 없습니다. 이건 법률안의 내용이라고 보셔야 되고요. 뭐 행정학하고는 상관이 없지만 제2요구를 하면 재적의원의 과반수 출석, 출석의 3분의 2 찬성으로 의결되는 건 맞습니다만 예산안에 대한 내용이 아니라 법률안에 대한 내용이기 때문에 이 선지는 틀린 선지로 보셔야 합니다. 4번입니다. 예산은 국가기관 내부적인 관계에서 법률에 근거한 국가작용에 소요되는 지출에 대한 권능을 부여한다는 점에서 법률과 다르다. 말이 참 어렵죠. 왜 아시겠지만 우리나라의 예산은 의결주의입니다. 그래서 국가기관에만 영향력을 행사하고요. 법률은 국민 전체에게 영향력을 행사한다. 그래서 법률은 국민 전체에게 영향력을 행사하지만 예산은 이 법률을 통해서 만들어진 국가의 내부적인 관계에 적용되는 현재 자금에 대한 원칙들만 설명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법률과 다르다라는 점을 굉장히 어려운 표현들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법률안은 정부와 국회 모두 다 제출할 수 있지만 현재 우리나라 예산은 정부만 제출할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요거는 아마 여러분들 저희 기본서, 뭐 필책북 그리고 기회북 모두에 예산의 형식이라고 얘기해서 예산의 형식, 법률주의와 의결주의 이렇게 두 가지를 비교한 내용이 있을 텐데요. 이 법률주의와 의결주의 비교한 내용들을 좀 참고해서 봐주시면 훨씬 더 쉽게 정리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문제의 정답이 되는 건 지금 3번입니다. 저희는 19번 들어갈게요. 자, 19번 베버가 설명했었던 이념적 관료제에 관한 특징으로 옳지 않은 것. 자, 베버의 이념적 관료제는 카리스마적 권위 아닙니다. 합법적 권위예요. 우리 보통 합법적 권위. 카리스마적 권리는 원래는 독재 관료를 설명했었던 권위의 형태고요. 일단 베버가 권위의 형태에 따라 관료제의 유형을 크게 세 개로 나누잖아요. 첫 번째가 뭐였냐면 전통적 권위, 가상관료제. 두 번째가 카리스마적 권위, 독재관료제. 세 번째가 우리가 얘기하는 합법적 권위, 이게 이념형 관료제. 그래서 카리스마적 권위에 기초한다는 표현은 완전 틀린 선지입니다. 제가 수업 시간에 이 베버가 유독 카리스마의 개념을 좀 부정적으로 봤다. 우리가 왜 변혁적 리더십에서 설명하는 카리스마는 좀 긍정적인 개념이거든요. 근데 베버가 설명했던 카리스마적 권위는 약간 부정적인 뉘앙스가, 독재적인 뉘앙스가 내포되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2번 계층적인 조직 구조를 이루고요. 3번 조직의 모든 업무는 문서화합니다. 4번 전문화에 따라서 수평적 전문화에 따른 분업적인 구조가 이루어지고요. 5번 비정의성으로 모든 사람들에게 공평하게 업무 처리가 이루어질 수 있다. 그래서 19번 문제의 정답이 되는 건 현재 1번입니다. 자, 20번입니다. 동기부여 이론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이렇게 얘기하죠. 자, 이 문제는요, 굉장히 중요한 문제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특히 요 3번, 이게 틀린 선지예요. 블룸의 기대 이론에 대한 설명이 아니고요. 요게 포터와 롤러의 업적 만족 이론에 대한 설명인데 여러분들이 가끔 이 포터와 롤러의 업적 만족 이론이 블룸 이론하고 되게 다르다라고 생각하시는 경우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사실 블룸 이론도 기대 이론이고요. 포터와 롤러의 업적 만족 이론도 기대 이론입니다. 이 블룸의 기대 이론의 영향을 받아 좀 더 이 내용을 구체적으로 설명한 게 포터와 롤러의 업적 만족 이론이고요. 그래서 포터와 롤러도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내가 노력을 해. 그러면 그 노력이 성과를 달성할 수 있어. 이 성과는 나에게 보상을 가져올 거야. 이거는 우리가 알고 있는 기본적인 구조하고 똑같잖아요. 노력이 1차적인 산출물을 가져오고 그에 대한 2차적인 산출물을 가져와. 이게 현재 VIE와 비슷한데 얘는 여기에서 만족이라는 고 개념을 좀 더 확실하게 설명했다라는 거. 그러면서 얘 사람은 이 노력이 성과로 연결되는 과정이나 성과가 보상을 가져오는 과정, 이 보상의 구체적인 내용들에 다 뭐라고 해야 되죠? 단서를 답니다. 그래서 내가 노력을 했어. 이 노력이 성과를 달성할 수 있다라는 이 믿음에는 뭐가 되게 중요하냐면 실제 개인이 가지고 있는 능력, 그 다음 자질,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특성, 그리고 내가 해야 하는 여러 가지 역할에 대한 인지, 이런 것들이 다 필요합니다. 이러한 것들이 노력이 성과를 가져올 수 있다라는 믿음에 영향을 주고요. 그러고 난 다음 이 성과가 나에게 보상을 가져와야 돼요. 이 보상은 나에게 어떤 보상이어야 하냐면 굉장히 공정한 보상이어야 하고요. 이 보상에는 외재적인 형태의 보상도 있고요. 내재적인 형태의 보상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보시는 이 블룸의 기대 이론보다 포터롤로의 업적만족 이론이 굉장히 중요하게 가지고 있는 특성이 뭐냐면 지금 보시는 이 과정에서도 좌우되는 것들이 많고 여기에서도 그리고 실제 이 보상이 만족으로 연결되는 여기에도 굉장히 다양한 변수가 영향을 끼친다라는 점, 이걸 설명했던 이론이 바로 포터와 롤로의 업적 만족 이론이거든요. 블룸은 이런 것까지 생각을 안 해요. 이런 것들이 동기부여에 영향을 미친다라는 것까지 논의를 확장시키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논의를 확장시킬 수 있었던 게 바로 포터와 롤러의 이론이다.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문제의 틀린 선지가 3번이고요. 자, 1번부터 일단 내용 정리합시다. 맥클랜드의 욕구 이론 아시겠지만 맥클랜드는 욕구가 학습된다고 얘기하죠. 그래서 권력, 친교, 성취욕. 이 중에서 성취욕구가 가장 동기요인으로 크다.
애덤스의 형평성 이론, 일에 대한 공헌과 보상에 대한 공정성에 대한 인식이 동기부여에 영향을 준다. 지금 보시는 현재 일에 대한 공헌이 바로 노력입니다. 투입시키는 거죠. 내 투입이 그에 대한 산출, 보상을 가져오는 데 있어서 얼마나 공정하느냐. 그 공정성에 대한 인식을 준거인물과 비교했을 때 불공정을 인식하게 되면 그때 동기부여가 이루어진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2번 맞는 선지입니다. 자, 3번입니다. 이건 이미 했고요. 4번입니다. 로크의 목표 설정 이론에 따르면 목표의 곤란성과 구체성. 제가 뭐라고 했어요? 목표가 어려워야 하고요. 목표가 구체적이어야 하고요. 그리고 목표에 대한 환류가 명확해야지만 구성원들의 동기가 부여될 수 있다. 허츠버그 이론, 네, 2요인 이론, 욕구 충족 2개 요인 이론, 2개 요인 이론 이렇게 얘기하죠. 불만 요인은 위생 요인입니다. 임금 포함해서요, 작업 조건이나 조직 내의 관계들을 예시로 들고 있습니다. 자, 20번의 정답은 그래서 3번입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우리 오늘 굿모닝 행정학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오늘 배운 거 되게 중요한 거 많았어요. 여러분, 꼭 이 부분 익혀서 정말 다음 시험 출제가 되면 절대 틀리지 말고 꼭 맞추셔야 합니다. 아시죠? 네, 여기까지 해서 굿모닝 행정학 끝낼게요. 오늘 하루 정말 여러분 거고요. 내일 아침에 만나도록 합시다. 여러분, 안녕.